얘, 얘는 뭐 하는지 아세요? 그 뭐야, 요르시카? 오인의 왕 중에 로스릭 성왕만 남았고,
요르시카는 왜요?
얘는 그냥 갑자기 혼자 그냥 여기 뚫어 뭐야 혼자 있길래
Oh, if I can. Long ago, now, such is the will, but long only its ed.
뭔가 싶어서. 그래?
Off so soon?
얘가 날 수 있냐고 물어보길래 날 수 있다고 뻥쳤거든요.
May the.
근데 그 이후로 뭐 말이 없길래 뭔가 있나 했는데 없네요. 좋아, 가볼까?
증표 챙겨주기 전까진 별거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로스릭 성. 야, 성이 엄청 크네. 아니, 크니까 성이겠지. 이제 누가 나오려나?
성은 끝났고 이제 대서고.
대서고라고요? 오케이. 그것도 앞에 대가 붙는 거 보니 좀 큰가 보죠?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없으면 섭섭할 뻔했잖아. 오케이. 어, 덩어리 몇 개지 지금? 아, 스물세 개밖에 안 되는구나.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어, 원반이 지금 하나도 없고. 뭐 화덕별 좋아요. 본파이어리.
대도서관 히읗 히읗.
어, 대도서관이라. 어, 대서고의 열쇠. 고트하르트의 쌍검. 이, 어, 이 요즘에는 쌍검이 많네요. 네, 제가 끼고 있는 것도 그렇지만 고트하르트의 쌍검. 어, 신앙 나 몇이길래 못 끼는 거야? 일만 더 올리면 되네. 어, 껴보고 싶은데.
거기 죽은 거 고트하르트 망원경으로 얼굴 들여다보면 호러.
이걸, 아, 여기 시체 있구나. 너도 <laughs> 그렇게 되겠지. 아니, 시체마다 이거 적어놓은 놈이 있나 보네. 망할 놈들이.
코난 범인 얼굴인데? 어, 뭐야 뭐야! 어, 눈 깜빡였는데? 어씨 깜짝이야. 사, 사, 사후 경직이겠지? 이 앞 보물 있다. 어, 뭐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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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맞다. 거기도 안 갔구나. 그 이 앞, 네, 이 앞 둔한 놈 있다.
눈이 껌뻑이죠.
거기도 안 갔군요. 그러고 보니. 아, 이거 시꺼멓게 만들어니까 그게 잘 보이네. 눈 깜빡이는 게. 뭐야, 제가 노야, 노야 아니야? 노야가 왜 여기 있지? 결정의 노야님? 왜 잡몹으로 전락하셨죠? 아니, 또 이 짓을 한단 말이야? 어디 갔대? 이쪽이구나. 아니, 도끼, 도끼가 빨가네? 야, 도비야! 도비야, 너 노예야. 어디가?
노야는 쌍둥이.
오, 역시 가니까 점점 대기 덩어리만 주네요. 초반에 파편 많이 주는 이유가 있었구나. 아, 미친 암령 케어. 약간 케어가 필요하신 분이라 케어라고 했나? 왜 미친 암령이 케어지?
유저다.
일로 갈 수 있나? 못 가, 아, 알아라, 많고.
님 태양 문장이네.
네네.
성규 있으면 친구 오는데 흠.
야! 그래요? 오, 야야. 그럼 초보는 처, 친구가, 뭐야, 청겨가 좋겠네요. 한번 불러볼까? 지금 바꿔도 되죠? 친구 도와줘. 내 위기에 처했어. 이 초 전까진 태양교였지만 지금 청교로 바꿨다고.
이미 늦었을라나?
근데 미친 뭐야 암령이랑 그냥 암령이랑 차이가 있나요?
모르겠음.
어, 왔다 왔다. 발소리 발소리. 어? 크리스타 도망 소리인데? 죄송합니다. 눈 빨가니까 얘도 때려주겠지?
미친 암령, 자기 뺏고 다 적.
몹도 적이죠 그러면. 오케이. 그래서 못 오는구나.
암령은 몹은 내 친구.
야야 같이 가자 같이. 야, 야 나쁜 놈이야. 쟤 보라색 나쁜 놈이거든? 야, 보라색 나쁜 놈이라고 멍청이들아. 뭐지?
와! 패링하네? <laughs> 와, 와 미친놈아 왜 이렇게 세? 고수다.
응머지.
오호. 안 싸우면 되지롱. 아, 여기 길 없구나. 올라가면 되지롱.
고수네. 패링 방패.
와우. 우후. 어딨어? 안단다 멍청한 녀석. 아이템이나 먹을 거다. 우후. <laughs> 니가 와. 나 안감. 뭐, 뭐랑 싸우는 거지? 어, 왔다. 아싸. 내 버티면 내가 이기지롱 하면서 우리 팀 오지롱. 유후, 도망가면 되지롱. 어, 사, 아 미안해. 사다리가 많구만. 좋구만.
미친 암령인데 몹이 반응 안 하는 거 보니.
어, 미친놈아!
어머가 또 왔네.
박수를 치네.
암월검인가?
금. 아, 그냥 꿈틀, 꿈틀이라도 걸어볼걸. 아, 너무 비, 너무 비참, 너무 <laughs> 처참하게 비참하게 죽었다. 아니, 이 아줌마가 또 왔네. 화풀이라도 해야지. 씨.
은거 서약 암령인 듯.
쌓아 올리는 자라고 적혀있긴 하더라고요. 흠. 이쪽 가다 떨어졌, 떨어졌으니까 이쪽에는 뭐가 없나?
그럼 서약령.
뭐가 없고 이쪽으로 가야겠네요.
어쩐지 몹이 공격 안 하더라니.
쟤는 몹을 막 치려고 하던데. 나 페이크인가? 일로 와 이씨. 약간 너희 때문에 방해되진 않았지만 너희 때문에 죽은 건 다름없다고. 머리 왜 도넛 같은 걸 옮기, 올리고 있지? 뭐야, 양초인가 저거? 다 피해버리지. 아, 양초구나. 도넛이 아니라. 머리의 시간이다. 음. 뭐 템은 맞아가면서 다 먹었으니까 템은 또 없겠지.
양초주교 또는 밀랍주교.
근데 약간 도마뱀 소리가 났는데 어디였죠? 뭐 갔나? 소리 끊겼네.
야, 저 이거 사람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아니지, 주교가 아니고 현자지.
현자라고요? 어, 발차기 하려 했는데. 여기도 그게 맞나 보네요. 그 뭐야, 침입이 많은 구간인가 보네요. 아까 바로 온 거 보면.
내 죽이면 현자의 촛대인가 뭔가 좀.
뭐야, 뭐야. 아, 그래요? 그래서 머리가 촛대구나.
내 침입 많아요.
일로 와. 뭐야, 어디가? 사다리가 나의 전장이지. 아니, 사다리 전사다. 아니, 사다리 전사. 아, 미친놈아. 겁나 아프네. 어씨. 뭐야, 이타가 더 기네? 아! 아, 미친놈아. 왜 한 박자 쉬는 거야? 의미가 뭐야? 아! 어, 맵, 몹 공격 패턴이 왜 이렇게 <laughs> 다양하지? 아, 패링을 못하겠네요. 이제 여기는. 무서워가지고.
패링 시도하다가 히읗히읗.
아, 약간 신, 쉬네요. 때리는 척하다가.
후반부라 실패는 고추군.
어, 뭐야? 아, 너 근접공격도 할 줄 아니? 건방진 녀석. 흠, 회피 위주로 해야겠는데 결국. 방패를 이거 안 쓰니까. 도너츠 내놔, 도너츠. 배고파 죽겠다. 저놈이 두목인가 보네. 어디 한 방에 죽으면 돌 필요가 없는데. 안녕? 아프구나. 머리의 시간이다. 일로 한번 가볼까? 안개가 자욱하지? 도마뱀 있나 보다, 오른쪽에. 야이씨. 어씨. 정말 놀라워. 늘 짜릿해.
아, 꺼져 제발. 아, 이게 함정이구나. 미친. 어, 뭐야. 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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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 와, 어, 뭐야. 책과 책, 어, 책의 책의 귀신이구나. 어씨 미친. 어, 미친. 한 마리 더 있는데 오른쪽에. 왼쪽에. 나 봤으려나? 못 봤네. 꺼지고. 비세이서 많이 주네. 밝히자. 음, 나오겠지? 오케이. 나오겠지? 오케이. 어, 이거 맞았는데 안 돼. 오, 예! 아까 간대구나. 책 부셔버리지 그냥. 여긴 이게 끝인가 보네. 귀신 나오는 곳이구나. 그냥. 아, 길이 있구나. 아, 노야 여기 있을 텐데 아마 위치상. 안녕하세요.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레버가 있는데. 횃불 들고도 못 보네 히읗 히읗.
흠. 좀 마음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안 당겨도 됨.
아, 일단 알, 알았으니까 당겨야죠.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아, 뭐야 이거. 당겨. 뭐든가 일어나겠죠?
딱히 전사에겐 필요 없을 듯.
그래요? 어, 뭐야. 아, 길이 여기 열렸구나. 아, 맞나? 너 뭐야. 정체의 마, 어, 미미가 아니구나. 망, 마녀의 흑발. 사람 머리가 있네. 머리카락이. 내면의 힘. 이게 그거죠. 그 뭐야. 체력 깎이는 대신에 공격력 올려주는 마술이었나?
마녀의 흑발 그거 채찍.
아, 그래요? 어휴, 굉장히 놀라운 게임이야. 쟤 멍청한 손들아. 아, 왜 그래 왜 그래. 사후경지 그만해. 어우, 덩어리 너무 좋아요. 너무 많아요. 도마뱀 소리. 밑에 있는데? 짤랑짤랑 소리.
불속성 있는 건데 채찍 중 가장 댐지는 좋더라고요.
아, 여기 있구나.
유후! 돌아 돌아 돌아.
사다리는 쇼컷.
빛나는 쓰레기석. 사다리요? 아, 여기? 발로 찬다. 어, 뭐야? 아, 이게 나쁜 짓이었어? 발로 차는 게? 오케이. 너지? 망할 놈의 노야야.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갑니다. 청개구리이기 때문이죠. 어떻게 던지고 앉았어?
레버 두 번째.
네, 네모 봤어요. 왼쪽, 왼쪽으로 가는 길에 있는. 템 먹을 거야. 건들지 마. 오케이. 고마워. 안 건드려줘서. 뭐야? 머리를 밀랍에. 아니 아니 뭐야? 뭐 하는 거야? 미친놈아. 뭐지? 이해할 수가 없는데? 해버려. 그리고 이 앞 레버 유효. 어, 뭐지 이거? 머리에 도너츠가 아, 생겼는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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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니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이해할 수가 없군. 그럼 저주에 안 걸리나 이거 맞으면? 어, 저주 안 걸리네? 때려봐 멍청한 놈들아. 아, 이거 이거 맞는구나. 오케이. 너무 깝쳤죠? 음, 템이나 먹으러 왔습니다. 남는 템 없나요?
방금 당긴 레버로 정면 보이는 곳.
정면이요?
레버 당긴 쪽.
야야 그만해. 위?
그냥 멀리 보이는 정면에 비닐반 열림.
아, 아까 그 뭐야 도, 뭐, 뭐 양초 네 명 있던 거기요? 오케이. 일단 이 미친 노야를 잡으러 갑시다. 노야가 늙은 스승이란 말, 뭐야 의미도 있는데 노망난 스승인가? 아니 그만 도망치세요 제발. 뭐야? 아니 같은 도너츠끼리 싸우, 싸우기예요? 오우 뭐야? 아, 저기 있구나. 약간 불 붙이면 세지는 그런 컨셉인가? 아 제발 꺼지고. 오, 데미지 많이 나네. 원래 이거 삼백 정도 칠십 정도 달았는데 이제 안 아프거든? 뭐야?
밀랍이 저주를 막아주는구나. 시작에서 비늘. 정말 놀라운 상식이잖아. 일상생활 팁인데. 환영해? 오케이. 어, 출전기사다.
비밀벽.
출전기사님 계시고.
써놨네.
오케이, 고마워 고마워. 못 봤는데 너 덕분에 봤다. 한 대 맞으면 내가 넘어가 줄게. 기사님 안녕? 덱도 덱 친구 내가 다 죽였는데 아실랑가 몰라. 야, 하나도 안 들어가네. 어, 이건 좀 다른데? 어, 좀 센데? 뭐야? <gasps> 뭐야? 너무 너무 깝쳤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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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흠, 복수당하다니. 일단 비밀의 방도 있고, 저 뭐야, 출장기사도 있고. 아, 이, 이 친구 이, 빨리 빨리 죽여야 된대. 언제까지 귀찮게 하실 거예요?
출전기사에게 전투기술은 위험할지도 히읗 히읗.
이 겁나 빨라서. 아, 나 빨간 눈 그, 그쪽 길도 가봐야 되는데. 큰일 났네. 뭐야, 길이 없잖아. 흠. 켜라. 스태미나가 몇이 돼야 이거 여유롭게 두 번 쓸 수 있는 거지? 뭐 하는 거야?
문 열린 거나 가죠.
머리의 시간이다. 뭐야, 어디야?
노예 녀석 있는 쪽.
물음표? 노예 녀석이요? 이쪽이죠? 이쪽이라고 해주세요. 아닌가요? 아야! 어! 어! 어, 씨, 죽는 줄 알았네. 어이씨.
아니죠, 창기사 쪽은.
음, 이 녀석을 떨어뜨리려는 큰 그림이었습니다. 멍청한 저 나와 내리니까.
창기사 오른쪽.
오케이. 이쪽이 아니고.
창기사는 왼쪽.
음, 뚜르르 뚜르르. 어 뭐야, 이거 여긴가 보네요? 아니, 어 뭐야 이거. 아, 여기가 열려. 어 뭐야, 이거 미친. 왜 이렇게 날래 이거. 아, 저희가 열린, 열린 거죠? 오케이. 이 아이템 비슷한 거 먹고 일단.
어서 열어봅시다. 거기 들어가요.
뭐 어디 뭘, 뭘 쳐다보고 앉았어? 뭘, 뭘 어딜 어디 어딜 쳐다보고 앉았어? 템 내놔. 저놈이 없는 지금 다 털어가야 되죠? 결정의 성령. 아, 어 뭐야? 아, 이거밖에 없나? 이거나 지키고 앉았구만. 오케이, 갑시다. 도마뱀 소리가 계속 나네. 또 있나? 이 도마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는? 이쪽이죠? 갑시다. 아, 아닌데? 이쪽인가? 짜랑짜랑. 오 뭐야? 오케이, 좋아요. 어, 원반!
도마뱀 소리 일단 무시.
원, 원반. 아싸. 딴 데 갔나? 활 두 대 맞더니 빡쳐가지고 갔나? 흐흠, 좋아요, 좋아요. 뭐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 갔었죠 아까. 슬금슬금 올라가지고 출장기사 잡으러 갑시다. 노야부터 조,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야, 아픈데? 어, 뭐야, 미친놈아! 제발 나, 아, 미친놈아, 뭐야. 이런 씨. 어? 아, 불사대 탈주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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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사실 호크도 저 자식 마음에 안 들었는데 탈주자였구만. 아, 이 망할 놈 언제 죽이지 이거? 와, 도망은 최강이다. 아, 이쪽으로 가도 그냥 다 되는데 자꾸 이쪽으로 오네. 이게 연결돼 있는데.
포크우드에게 팔란 반지 받으셨죠?
아, 네, 그 뭐야, 에프피 사용량 줄여주는 거였나? 근데 아, 그래서 팔란 반지 준 거구나. 근데 왜 팔란의 대검은 에프피가 필요 없는데 팔란 반지는 왜 에프피를,
그럼 진행되겠군.
에프피를 왜 덜 쓰게 해주는 거지? 굉장한 모순이구만. 음, 더러운 녀석들. 어차피 두 방이냐면 그냥 때리고 말겠어. 아, 뭐야. 하, 멍청한.
모순이 있어야 재밌죠. 히읗 히읗.
저건 아무리 봐도, 오야, 아씨, 아우. 참 생각할 틈을 안 주는구만. 머리로 박아야 되나 저게? 당신 어떻게 했나요 선배님? 지혜를 보여주세요. 아니 뭐야, 야, 야, 끝이야?
저기 아이템은 음료반지가 필요하죠.
트레일러인가? 아, 그래요? 오케이. 머리를 박아볼까? 어디서 살아있어가지고 감히. 야, 반갑다. 쎄쎄쎄 할래? 음. 나 죽인 놈 어딨지? 아, 저기 매달려 있었구나. 망할 놈의 자식 이거. 어, 뭐야, 안 떨어져. 어, 야, 깜짝이야. 아, 많이 아픈 줄 알았는데 안 아프잖아. 일로 와, 이씨. 내 머리를 봐라. 이 콜라지를 보라고. 어, 야, 야, 야. 오케이, 비. 음. 아, 제발 그만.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너무한데? 음료 반지? 오케이, 일단 끼워 갑시다. 아, 넌 내가 진짜 기피고 무슨 일 있어도 반드시 죽이고 만다. 기다리고 있어.
비늘 먹은 쪽에서 음료반지 장착하고 구르기에서 떨어지던가.
그러게, 여기도 되겠는데?
아님 브이에서 대시 점프해서 떨어지거나.
아니! 어, 뭐야? 어, 데미지 아예 안 받네? 음, 골랐어야 되는데. 음. 가자, 사다리. 아, 쟤도 죽인, 내가 죽인다. 기다리고 있어.
약간 모자름 그래서 구르기.
망할 노야 저거. 음. 이에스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메이플 실현의 슈급 난이도. 일로 와 이씨. 여기 있었구나. 야, 도망치는 거야? 아니지? 아니라고 해줘. 아! 아! 미친놈아! 도망칠 필요가 없었구나. 개 같은 게임.
히읗.